꿈을 그렇게 보겠습니다. 이상하게 요즘 꿈에서는 제가 남편이랑 그리고 이제 다른 인물이랑 같이 만나요. 더블 데이트를 합니다. 양다리를 걸치죠. 근데 <laughs> 참. 꿈에서 남편은 듬직하고 익숙하고 친구 같고, 그리고 다른 인물의 남성은 감정을 잘 표현을 못하겠네요. 아무튼 새로운 인물로서 네. 꿈에서 기억나는 순간은요, 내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디를 뭘 확인하러 올라가려고 그랬는데요. 내가 못 탔는데 이제 남자가 나오면서 문이 닫혀버렸습니다. 그랬을 때 남자가 엘리베이터를 다시 열으려고 그렇게 하고 열려서 내가 얼른 들어가서 한 몇 개 층을 올라갔어요. 그리고 이제 버스를 타면서 창밖을 봤던 기억도 납니다. 그러면서 이병석 기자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이병석 기자가 큰일을 해낼 것이다. 너희들 두고 봐라. 이병석이 아니구나. 이병준 기자한테 니들 다 뒤질 것이다. 막 이러면서 굉장히 확신을 가지고 이병준 기자에 대해서 아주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뭐 안 된 말씀이지만은 그 얼굴이 마스크가 말입니다. 딱 보면 앞니가 이렇게 튀어나왔고 그 교정하지 않는 이상은 진짜 <coughs> 얼굴이 그 쥐상이에요. 쥐상. 죄송하지만. 그런데 그게 나쁜 게 아니라, 어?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어. 하나님은 왜 그 얼굴을 쥐같이 만들어놨을까? 어? 생각을 해봤어. 그런데 쥐는 어디든지 침투를 하잖아요. 아주 빠르게. 그러니까 뭐랄까, 스파이 같이 이렇게 아무튼 그러니까 기자라는 것을 또 했고, 어? 아무튼 그 자기의 이제 생김새나 외모를 너무 이렇게 그것도 감사하고 그랬으면 좋겠어. 그래, 참 누구나가 자기가 자기 얼굴이 쥐 같다는 얘기를 듣고 기분 좋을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나 하나님이 고유한 권한으로 이렇게 만드실 때 또 우리가 천국에 가면 또 얼굴이 약간 바뀔 수가 있어요. 예. 아니 뭐 그러니까 뭐 저기 안타까워. <laughs> 예. 부연 설명 그만하고 저기 그러면서 내가 어느 장소를 이동했는데 남편이 있고요. 남편이 이제 천막 같은 데다가 물건들을 이렇게 저기를 해놨더라고. 그리고 내가 그 전에 마트 같은 곳을 갔는데 물건들이 없고 아주 이제 이삿짐은 아니고 이게 통으로 된 천으로 이렇게 쭉 덮여져 있어. 아주 크게. 가구 같은 딱딱한 물건은 아니고 아무튼 그렇게 큼직한 물건들이 천으로 이렇게 다 쌓여 있습니다. 많이 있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이제 그 꿈은 기억이 안 나니까 그냥 놔두고 그래서 이제 어떤 의문을 가졌습니다. 그 사건에서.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을 만났을 때 남편이 야외에서 만났는데 천막 같은 데다가 자기 물건을 이렇게 저기 했어요. 처음에 남편을 만나기 전에 그 중국 왕자인지 왕자를 만났는데 약간 피곤한 얼굴로 나한테 자기 머리를 비녀로 좀 꽂아달래. 그래가지고 머리를 도와주려고 내가 이제 잡고 이렇게 비녀를 꽂으려니까 뒤통수 한 줌만 머리가 있어요. 그것도 이제 길지가 않고 그래서 나무 비녀였는데 그것을 꽂으려니까 안 돼. 자꾸 풀려. 그래서 이건 안 되겠다. 이 비녀는 안 되겠다. 그러면서 이제 그 비녀를 내가 잡고 있고 그 사람이 또 앞으로 가는데 우리 남편이 물건을 이렇게 시계도 있었나 뭐 상자에 이렇게 땅바닥에 이렇게 펼쳐놨어요. 그러는 거를 그 사람이 못마땅하게 생각해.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우리 남편도 보고 있는데 우리 남편이 더 지저분하게 사용을 한대. 그 공간을. 그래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듣자마자 꿈에서 지식이 와요. 아, 이거 지금 우리 남편이 금방 치울 거다. 이런 지식이 와요. 그 전에는 전혀 몰랐습니다. 상황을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식의 은사, 원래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이 꿈에서는 발현이 돼요. 이 하늘을 날아간다든지, 그리고 이제 물건 뒤에 뭐가 있는지 이 투시를 한다든지, 응? 이런 능력들이 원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입니다. 예. 그 지식의 저기 능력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절대로 거짓말을 해서도 안 되고 할 수도 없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이제 지식이 왔을 때 내가 이제 그 얘기를 해줬어요. 이거는 우리 남편이 치울 거다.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. 예, 걱정 마라. 깨끗하게 다 치울 거다. 지금 치우려고 하고 있다. 이렇게 말입니다. 아, 어렵네요. 예. 근데 이제 꿈 속에서는 아무리 이제 내가 더블 데이트를 해도 예, 음란한 마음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전혀 이상하지도 않고 근데 내가 이제 진짜 어려운 꿈이야. 요즘 왜 이렇게 자꾸 이런 내가 양다리를 하는 꿈이 계속 나오는지 알 수가 없는데 나는 저기 여러 가지를 지금 모르겠어. 이게 뭐를 말하는 걸까요? 음? 꿈에서 이제 꿈풀이를 하자면 꿈 해몽에서 남편은 하나님으로 나옵니다. 남편은 하나님으로 나오고 엄마나 언니는 성령님으로 나오고요. 아들은 예수님으로 이렇게 나온다고 이제 일반적인 해몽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그러면 남자친구는 도대체 뭡니까? 어? 아, 미쳐버리겠네. 맞아요.